안녕하세요. 유튜버 김상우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원주 기업도시에 들어설 341 파크에비뉴 모델하우스 개소식 방문에 이어서 한 번 더 직접 방문해보고 왔는데요. 주거형 민간임대 오피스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모두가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규제도 많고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내 마음에 드는 집을 마련하기 쉽지 않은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이 용이한 지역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원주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특히 원주 기업도시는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과 지역 균형 발전을 목표로 조성된 계획도시로 원주의 의료 및 바이오 산업 중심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전한 공공기관들과 관련된 연구기관, 기업들이 함께 모여 다양한 경제적 활동을 도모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교통편도 좋아지고 있고 중앙선 고속화 전철과 수도권 전철 연장, 광주 원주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지역으로 여기에 341 파크 에비뉴가 들어서게 됩니다. 341 파크 에비뉴는 무엇보다 전세금 대출 이자로 지정받을 수 있고 생애 최초 경우에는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를 통해서 90%의 5억까지 우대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사업자나 유주택자의 경우에도 전세금 담보대출로 80%까지 받을 수 있으니 수도권 접근성이 좋은 원주 기업도시에 내 집 마련하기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84A 타입과 119 타입 모델하우스도 직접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껏 오피스텔에서는 볼 수 없었던 발코니 서비스 면적 제공과 함께 일반 아파트와 비슷한 구조 그리고 빌트인 구조로 설계되어서 집이 깔끔하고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외에도 원주 기업도시에는 유해시설이 없기도 하고 원주에서 허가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입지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원주 기업도시에 건축될 341 파크에비뉴 모델하우스를 재방문해 봤는데요. 요즘 억지로 눌러놓은 대출 규제와 공급 부족으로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이 불가피해지는 상황 속에서 좋은 위치에 좋은 물건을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원주 341 파크에비뉴 모델하우스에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 모델하우스 위치 정보와 분양 사무실 연락처 및 관련 자료가 있는 링크를 공유해 놨으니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